어느 무더운 여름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고등학생인 민재는 친구들과 함께 공포체험을 하기로 했다. 그들의 목적지는 동네에서 유명한 귀신의 숲이었다. 한때는 사람들이 자주 오가던 산책로였으나 몇 년 전 한 사건 이후로 아무도 그곳을 찾지 않게 되었다. 늦은 밤, 그 숲에서는 알 수 없는 소리와 기묘한 형체들이 목격된다는 소문이 돌았다. 민재와 그의 친구들, 지훈, 수진, 그리고 연수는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숲으로 들어갔다. 숲 입구에 도착했을 때 이미 시간은 자정에 가까워져 있었고 주변은 아무도 없는 듯 고요했다. 이들이 손전등을 켜고 숲길로 들어서자 길 양옆으로 빽빽이 들어찬 나무들이 불빛에 조금씩 드러났다. 기분 나쁜 정적이 감돌았다. 몇 분 동안 그들은 아무 말 없이 길을 걸었다. 하지만 숲의 중간쯤 왔을 때 그들의 앞에서 불빛이 일렁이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가 저 앞에서 손전등을 흔드는 듯했다. 민재는 순간 멈칫했지만 뒤돌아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 그들은 천천히 걸음을 옮겼고 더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이 사람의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깜깜한 숲 한가운데에 서 있는 낯선 남자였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민재가 조심스레 물었다. 그러나 남자는 아무 대답 없이 그저 그들을 바라보기만 했다. 가까이서 보니 남자는 이상하게도 얼굴이 보이지 않았다. 꼭 흐린 안개가 그의 얼굴을 가린 듯 보였다. 수진이 뒤에서 민재의 소매를 잡아당기며 속삭였다. 우리 그냥 돌아가자. 뭔가 이상해. 그러나 민재는 오히려 호기심이 더해져 남자에게 다가가려 했다. 바로 그때 지훈이 숨을 죽이며 말했다. 저 사람. 지면에 발이 닿아 있지 않아. 모두가 바닥을 보았고 정말로 남자는 땅에서 몇 센티미터 떠있는 듯했다. 그 순간 남자의 형태가 갑작스레 사라졌다. 마치 안개가 걷히듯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이었다. 당황한 친구들은 서둘러 반대 방향으로 발길을 돌렸다. 그 순간 사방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누군가 숲의 이름을 부르며 애타게 찾고 있는 듯한 목소리였다. 윤지야, 윤지야. 음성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들려오자 이들은 더욱더 공포에 휩싸였다. 연수가 소리에 반응하며 윤지라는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라고 중얼거렸다. 바로 그 순간 그들은 숲의 가장 깊은 곳을 비추었다. 거기에는 낡아 보이는 작은 비석이 하나 서 있었다. 민재가 비석에 적힌 글씨를 읽었다. 윤지, 사랑하는 딸, 10세에 이곳에서 하늘의 별이 되다. 순간 모든 것이 연결되었다. 몇 년 전 한 어린 소녀가 이 숲에서 실종되어 끝내 찾지 못했다는 얘기를 그들은 들었던 것이다. 숲에 대한 소문과 아이의 비극적인 사연이 머릿속을 스치자 이들의 몸은 얼어붙었다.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놀이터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이들의 익살맞은 웃음소리처럼 마지막 용기조차 사라진 친구들은 미친 듯이 숲을 벗어나기 위해 달렸다. 뿌연 밤안개가 그들의 시야를 가로막았고 길을 잃은 것 같은 절망감에 빠졌다. 숨이 턱까지 차오를 무렵 그들은 마침내 익숙한 숲 입구에 도착할 수 있었다. 숲 밖으로 나온 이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마을로 향하는 길을 내달렸다. 그날 밤 이후로 민재와 친구들은 숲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매년 여름밤이면 으슥한 숲을 찾아 아이의 웃음소리가 메아리친다는 그 무서운 이야기를 잊지 못했다. 민재는 가끔씩 숲을 떠올리며 이렇게 생각하곤 했다. 어쩌면 그 밤에 우리가 느꼈던 것은 단순한 공포만은 아니었을지도 몰라. 어딘가에서 여전히 그 이름을 부르고 있을지도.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한적한 동네에 살고 있는 영수는 하루하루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올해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마음처럼 쉽게 풀리지 않는 취업 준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이력서를 작성한 후 답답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진정시키기 위해 밤 산책을 나선 영수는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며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버려진 오래된 주택가를 지나고 있을 때 영수는 주변과는 다른 이상한 분위기에 오래된 2층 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집은 매우 어두웠고 창문은 먼지로 가득 차 있어 내부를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창문 너머에서 바람소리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의 목소리인지 알 수 없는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별다른 생각 없이 그 근처를 지나갔지만 그는 마음 한켠에 찝찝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영수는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자신이 낮에 봤던 그 집의 내부에 들어가 있는 꿈이었습니다. 꿈속에서 집은 매우 낡고 삭아 있었고 계단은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냈으며 벽에는 누군가가 긁은 듯한 큰 자국들이 나 있었습니다. 영수는 꿈임에도 불구하고 어딘가 이곳에 자신이 있어야 할 것 같은 당혹스러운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꿈의 끝에서 그는 2층에서 이상한 그림자를 보게 되었고 그 순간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식은 땀으로 젖어든 몸을 추스르며 다시 잠을 청했지만 꿈은 너무나도 생생했기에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영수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그 집에 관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꺼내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중 한 명이 그 집에 대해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 그 집 몰라? 그거 진짜로 귀신 나온다는 집이야. 친구의 말에 장난스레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에 불안한 감정이 스며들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그 집에서의 꿈은 지속적으로 영수를 괴롭혔습니다. 종종 꿈에서는 그 집의 2층 복도를 지나 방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끝이 났지만 꿈에서 느끼는 긴장감이나 섬뜩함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결국 영수는 이 상황의 원인을 직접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에 휩싸였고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영수는 낮 시간에 그 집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무너질 듯한 현관문을 밀고 들어가자 부유한 먼지가 공기 중에 흩날렸습니다. 낮인데도 집안은 어두웠고 그는 저도 모르게 주춤거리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1층은 더 이상 살아있는 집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황폐화되어 있었고 무언가 오랫동안 이곳에서 생명체가 살아온 흔적을 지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마치 영수를 유혹이라도 하듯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2층에 오르자 영수는 꿈속에서 봤던 익숙한 장면들과 일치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문틈으로 보이던 그 그림자의 실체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한 여인의 희미한 형체로 보였고 그녀는 슬픈 눈으로 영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지만 영수는 본능적으로 도망치기보다는 그 형체에 대해 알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느꼈습니다. 여인은 입을 열지 않았지만 영수의 머릿속에는 그녀의 이야기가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오래전 이곳에 살았던 사람이었고 그 당시 자신이 어떤 이유로 이 집에 갇히게 되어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그녀는 무엇보다도 이 비극적인 시간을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영수는 그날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고 집을 나왔습니다. 이후로도 몇 번 그 집을 지나갔지만 의아하게도 그 집은 더 이상 그곳에 없었습니다. 마치 자신을 찾았다는 듯 사라진 그녀의 모습과 함께 영수는 그 경험을 통해 알 수 없는 긴장감과 동시에 어떤 해방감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의 꿈은 더 이상 그 집을 소재로 하지 않았습니다. 영수는 자신이 겪었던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해주지는 않았지만 그 일로 인해 그는 어딘가 모르게 인생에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그 집을 생각할 때면 그녀의 슬픈 눈빛이 여전히 그의 마음 한 쪽에 자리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평범한 대학생이었던 민준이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겪은 무서운 경험담을 공유하고 있었죠. 그는 그동안 유령이나 귀신 이야기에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어느새 그 사이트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이야기를 읽던 중 유독 눈에 띄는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목은 어둠 속의 방문자였습니다. 글쓴이는 자신이 겪었던 이상한 경험담을 상세히 적어 놓았습니다. 그는 최근에 이사한 원룸에서 매일 밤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건물이 낡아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그 소리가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죠. 특히 새벽 3시가 되면 꼭 방문 앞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고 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맨발로 쿵쿵거리는 소리였는데 문 앞에 서서 한참을 서성이다가 사라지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준이는 그 이야기를 읽으며 소름이 돋았지만 피곤한 탓에 그날 밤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밤중에 이상한 기분에 눈을 떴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3시를 가리키고 있었죠. 그의 방은 음산할 만큼 조용했고 순간적으로 그래서 읽었던 그 발자국 소리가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에 그는 주변을 살폈습니다. 그러나 방 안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밤만 되면 어김없이 3시 10분 무렵에 무언가 현관 근처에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이는 겁에 질려 매일 밤 불을 켜둔 채 지냈습니다. 며칠 후엔 정말로 현관문 너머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환청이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동안 계속 반복되자 그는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그 온라인 커뮤니티를 찾아갔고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커뮤니티에는 그 소리를 무시하라는 조언도 있었지만 어떻게든 그 실체를 밝혀야겠다는 생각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민준이는 한밤중에 방에 불을 끄고 방문 앞에서 기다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밤은 점점 깊어가고 드디어 3시가 되자 어김없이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에 손전등을 들고 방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 순간 그가 마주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현관에는 그저 매일 보던 풍경만이 있었고 밖으로 통하는 복도 역시 고요했습니다. 민준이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때 문득 자신의 발 밑에서 서늘한 바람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분명 바람이 불 수 없는 곳에서 느껴진 것이었습니다. 그가 아래를 내려다보자 문틈 사이로 검은 그림자가 아른거렸습니다. 순간적으로 다른 세계로 빨려들어갈 것 같은 공포에 휩싸인 그는 급히 문을 닫고 불을 켜버렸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민준이는 그 방에서 나와 친한 친구 집으로 피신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나서기 전 지나가던 이웃이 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 방 이상해요. 전에 살던 사람도 항상 불안해하더니 갑자기 이사갔거든요. 민준이는 그 이웃의 말에서 남몰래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신만의 착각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민준이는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글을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에게 일어난 일은 끝났지만 아직도 어딘가에서 그 발소리는 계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 글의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소리를 듣는다면 부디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단순한 환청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의 글은 놀랍도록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민준이는 그런 경험담을 공유하며 신비로운 일들을 조사하는 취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문득 문득 누군가가 그 방에 들어찰 것 같은 서늘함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그의 머리 속에서 만들어낸 공포였는지 아니면 정말 존재했던 것인지는 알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